그렇게 밥 먹고 월급 받아가면서 할 일이 없냐 이 말이야. 기관총 가지고 와. 내가. <laughs> 다단계 이런 거는 보험을 만들어 가지고 다단계를 하거나 영업을 뛰는 사람들은 잘못했을 때는 백 퍼센트 보험료로 받도록. 알겠죠? 그러니까 이제 국가가 이런 사람이 수백만 명이 나오는데도 대책이 없어요. 지금 이게, 이게 사람이 사는 세상입니까? 이런 순수한 아주머니를 깝대기를 뺏겨가는데도 국가가 대책을 안 세워요? 이거 케이비에스 방송에다가 이런 걸 날려가지고 절대 이런 데 말려들지 않도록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게 방송에 알려도 계속 그런 일이 벌어지면은 보험제도를 만들어야 돼. 다단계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보험금을 얼마를 내고 빌딩 짓는 사람이 화재보험 들듯이. 맞아, 맞아요. 불났는데 빌딩에서 사람 다 죽었는데 보상 못한다 이러면 됩니까? 안 되잖아. 이 사람이 지금 빌, 불난 빌딩에 있다가 화재 입은 거랑 똑같아 안 같아요? 근데 지금 국가는 나 몰라라. 이, 이런 식으로 이분들이 화병을 지닌 사람이 많아요. 많아요. 그런데 국가는, 저 국회의원들은 이런 소리를 듣습니까? 안 들어요. 그 다단계하는 대가리들하고만 친해. 다단계하는 대가리들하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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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 이거. 무슨 말인지 알죠? 허경영이가 대통령 됐을 때는 모든 이런 사람은 단 한 명도 나올 수 없어. 지금 내가 기관총이 있으면은 그런 법을 안 만드는 놈들을 다 정말 총구가 울어요. 총구가. 여러분은 예사로 생각하죠? 이분의 고통은 상상을 불허해요. 한 가정에 편안하게 남편 주는 거 십 원, 이십 원을 저축해가지고 모은 돈이야. 그러면 그 돈의 가치는 백억보다도 커요. 얼마를 잃어버렸냐고 중요한 게 아니야. 천만 원이 됐든 이천만 원이든 오천만 원이든 이거는 백억보다 큰 돈이야. 그러면 이거를 이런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나서야 되는 거예요. 맞아, 맞아요.
내가 알기만 해도 한두 사람의 피해자가 있는 게 아니야. 저 무슨 저 주수도 사태가 났을 때도 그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는데도 아직까지도 보험제도 하나, 네트워크 보험이라는 걸 만들어야 돼, 안 만들어야 돼? 보험료가 엄청 비싸야 돼. 알겠습니까? 그러면 그 업자를 시작할 때는 거기에 보증금이 또 백억 이상이 있어야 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있을 때는 마음 놓고 그 가서 물건 팔아도 피해가 일전도 없게끔 보험이 돼 있기 때문에 그 회사는 믿을 수가 있어 없어? 보증금을 백억씩 넣어놨는데 뭐가 걱정이야? 말하자면은 그 매출에 비례해서 보증금이 올라가는 거예요. 매출이 올라가면은 보증금이 올라가야 돼. 안전해 안 해요? 왜 이런 생각 하나를 국회의원들은 법은 안 만들고 오일팔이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밥 먹고 월급 받아가면서 할 일이 없냐 이 말이야. 기관총 가지고 와. 내가 <laughs> 정말 정말 아무리 원칙 없는 정치지만은 대한민국 정치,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 정말 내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은 인간적으로 다 훌륭하지만 그들이 하는 일은 용납이 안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이런 무방비 상태에서 이분만 피해자인 줄 알아요? 천신만 서울시내 나가면 만나는 아주머니들 대부분이 나한테 그래. 이거 어떻게 되는 일입니까? 내가 이 사회 바꿔냅니다. 알았죠? 말씀하세요.
장가를 못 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예.
아들, 아들이 마음둘, 딸은 그 둘 다 장가를 시집 장가를.
마흔 살. 시집 장가 못 가고 있어요.
아유, 좌우간 내가 빨리 되는 게 사람들 사는 길이야. 나는 우리 젊은이들 장가 저 이렇게 안 간 사람들이 다 시집 장가 갈 때까지 청와대에 있는 장관들은 무릎하기 나만 하지 않을 거야. 정강이를 하도 까가지고. 에? 예. 그러니까 각 부처별로 장가 몇 명 보냈는가 보고해야 돼. <laughs> 각 부처별로 장가 보내기 경쟁을 시켜야 돼. 그리고 결혼, 결혼 추진 본부가 만들어져 거기서 체계적으로 결혼 못한 사람들 신상 파악하고 거기에 자금 지원하고 이 계획이 착착착 진행될 거야. 좋아 안 좋아요? 음. 이거는 나라를 뭐 국민의 고통은 아랑곳 없이 오일팔이 우선이야? 이건 나는 용서할 수가 없어요. 빨리 기관총을 좀 가지고 와. <laughs> 정말 내가 말이 안 나와. 지금 우리가 오일팔 이야기 할 때입니까? 에? 누가 좀 더 받고 덜 받으면 뭐가 그렇게 배가 아파요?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누가 좀 더 받으면 어떻고 덜 받으면 어때요? 좀 속였으면 어때요? 왜 그걸 이제서 꺼내가지고 또 민생 문제가 앞서 있는데 그걸로 저끼리 밥 먹고 할 짓 없어요? 그거 싸우고 있게. 절대 여러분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절대로 용서하면 안 됩니다. 맞아요, 안 맞아요? 말씀하세요.
그래서 <clears throat> 코인을 좀 사게 됐어요. 돈 벌이가 너무 어려우니까 <laughs> 코인을 좀 샀는데 그게 어떻게 될까. 어, 회사는 또 제가 볼 때는 음,
아, 그런데 지금 그것도 또 많은 쪽으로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면은 무조건 안 되는 겁니다.
정도네. 기축
무조건 내가 한마디 이야기해 줄게. 저축하는 거 어디 은행에다가 신용금고든 어떤 은행에다 저축하는 거 외에는 돈을 늘리겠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말아요.
음,
절대 늘어나지 않습니다. 다 뜯어가요. 다 뜯어가. 코인이고 뭐고 다 늘어나지 않습니다. 현금 되지도 않고 그냥 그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걸 하면 안 돼.
말은 기축 통화가 됐고 이제 그런데
아, 그런 것도 그런 것도 듣기 좋은 말이지.
예.
절대 그것이 기축통화가 되더라도 여러분한테는 사기꾼들이 하는 코인에 말려들어. 음. 절대 하지 마세요. 무조건 신용금고, 시중은행 들어가는 돈 외에는 수입 안 생깁니다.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지내요.
음, 음, 네.
알았죠? 음.
그거
내가 나중에 대통령 되고 나면 배당금 줄 때까지만 음. 버티면 돼. 알겠죠?
네.
음. 내가 이야기했죠? 우리나라 돈을 벌어서 국가에다 돈을 갖다 바치는 사람은 삼 퍼센트고 나머지 사람들은 돈 벌어봐야 본전지기가 안 돼. 국가에 세금 일, 이만 원 내는 거야. 그런데 너무 살기가 어려우니까 이 받아 돈을 벌어들이는 사람 것을 나눠주는 게 정치인이 해야 될 일인데 그거 수급 조절을 하는 사람이 없어. 지금 보니까. 전부 저끼리 예산, 예산을, 예산이 얼마 딱 들어오면 그거 날릴 구멍 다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앉아 있어. 무슨지 알죠? 피 빨아먹는 자들이 딱 대기하고 있어요. 앞으로 그런 곳에 예산 안 날립니다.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알았죠?
예, 저 이상이고요.
어.
어, 선생님 제가 회장님 얼굴 좀 보여드릴게요. 한번 봐주시겠어요? 회장, 우리 코인 기업 회장님, 어, 한 사-
누구 얼굴? 아, 보나 마나 사기꾼 얼굴이에요.
<laughs>
지금도 이렇게 말을 하는 거 봐. 내가 무조건 그거 빨리 때려치우라고 하잖아요.
어,
빨리 때려치우고 그냥 직장마다 남의 집에 있으면 그 일만 하세요.
예.
월급 이상을 요만큼 더 택한다면 돈을 잃어버리게 돼 있다고 하잖아요. 코인하는 사람은 얼굴이 좌우하는 게 아니라 이미 그놈들은 다 여러분들의 피를 뽑아내는 기술자야. 하지 마세요.
음, 네. 그리고 미, 미래,
그 사진 있으면 찢어버리세요. 지금.
아, 그래.
찢어버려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? 찢어버려요.
미래, 예, 저는 이제, 그 왜 그런가 하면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저, 매,
알겠죠? 그런 말을 믿지 마시라고 하잖아요. 믿지 말라잖아요. 아, 이분이 코인에 체면이 걸려있어. 미래창조과학부뿐이 아니라 꼭 망하는 회사들은, 코인 회사들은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도 가지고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
후원금을 받았다고 이제 말씀을 하니까, 예.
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무조건 그거는 다 믿지 마세요.
네, 네.
무조건 믿지 마세요.
에, 다, 어,
아니, 더 날릴 게 있으면 알아서 하시되. 내 말이 이해가 가죠? 무조건 안 하는 게 좋습니다.
네, 황남심님, 네.
감사합니다.
들을 가치가 없어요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
네.
아무리 대단한 걸 내세워도 그냥 돈은 은행에 있는 게 오히려 안전해. 늘리지 마세요. 돈을 늘린다 이런 개념 늘려줄 사람이 없어 대한민국에.